자, 두 번째 주제는요. 김종인 선대위는 아니다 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김종인 이 비대위는 아니다 입니다. 이거 고쳐졌습니까? 제, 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 지금 스텔라 엠 멤버님께서 김세연 이 인간 또 라디오 출연, 공천 말아먹은 인간이 뭘 잘했다고, 더구나 좀 있으면 의원도 아니면서 거절했어야지, 신나서 통합당 욕하고 다니네요. 자, 우리가 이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김종인이 김종인 선대위는 안 된다 이러면서 이제 통합당 안에서 막 들끓고 앉아 있으니까 뭐라고 했냐, 나 관심 없다. 그리고 김종인이 처음에는요 선대위를 맡으려고 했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했죠. 김종인이 응? 나한테 임기 보장을 해달라, 이 연말까지. 근데 제가 그걸 듣고서 너무 웃겨가지고, 여러분 이 비대위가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곳이 비대위인데, 아니 우리가 비상대책하고 이러는데 임기를 줄 수가 있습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건 뭘 얘기하느냐, 내가 임기를 갖고 이 당을 완전히 김종인 당으로 날로 먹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김종인이 응? 팔월 전대 난 이거 절대로 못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응? 지금 저는 통합당이요. 어, 일단 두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쟤네들이 그냥 뭐 깨지고 엎어지고 뭘 하든지 간에 죽이 끓건, 응? 뭐 끓어, 끓어 넘치건 간에 정말 통합당이요. 지금 뭐 이 네가 잘하니 네가 내가 잘했다 뭐 하든 간에 얘네들이 뒤집어 엎어져야지 이대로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무슨 또 훈수도로 김종인이 또 들어와 가지고 비대위를 꾸린다? 이번에 여러분 김종인이 더 이상 뭐 여의도 짜르라든가 뭐 선거 기술자가 아니라는 거 보신 거 아닙니까? 지금 김종인을 옹립하려는 세력들은 말하자면 당을 먹고자 하기 때문에 김종인을 앞에다가 내세운 겁니다. 그래서 김종인은 그 말을 알기 알아먹고서 내가 하겠다. 그 대신 임기 보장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다들 뭐 뒤집어 엎어지고 뭐 말 안 된다 하니까 관심 없다 이러면서 또 김종인이가 꼬리를 내린 거죠. 아, 정말 답답합니다. 네, 에이치제이님 말씀대로 제발 은퇴하세요. 네. 자, 그리고 페코돌 멤버님께서 김세연, 이준석, 이혜훈, 김용태 통합당 욕하는 사람들 진짜 보수 유, 유튜버들 문제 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니수 멤버님께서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니수님께서는 전여옥 티비의 최고의 <laughs> 저, 늘 그 후원자이세요. 제일 큰 후원자십니다. 우리 전여옥티비도 뭐 그렇게 대단하게 후원을 제가 뭐 말씀드리지도 않고, 근데 이 따뜻한 마음 제가 늘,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팀보매님이, 아, 섭섭하셨나 보다. 우리 팀보매님도 정말, 어, 늘 이렇게 후원해 주세요. 근데 오늘은, 아, 귀엽게 천구백 원. 아마 팀보매님은 제가 못 보긴 했어도 아마 젊은 분 같아요. 아, 그래서 그렇지만 정말 이런 젊은 보수들이 있다는 게 참 기쁩니다. 자, 그러면은요, 김종인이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은 여기 이제 김세연 말도, 예, 나왔는데, 자, 김세연이 오늘 나와가지고 김종인 선대위가 최선이다. 어? 그러면서 하, 김종인으로 가야 된다. 이런 말을 또 라디오에서 나와서 했습니다. 저는요, 제가 이렇게 사람한테 이제 그 실망을 많이 한 경우가 뭐 몇 번 있습니다만, 제일 실망을 많이 한 정치인이 김세연이라는 정치인입니다. 이 세습에 금수저 물고 있죠. 그 다음에 동양 고무 벨트에 말하자면은 오나입니다. 여러분, 동양 고무 벨트라는 거는 부산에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에서 이 현차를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알짜에다가 독점 기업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장도 돼 있고요. 근데 김세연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김종인 비도위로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 그 이유가 뭐냐? 정확하게 진단을 한다. 또 우리 사회의 중도 가치를 대변하는 분이다. 아니, 얘는 선거를 보지도 않았나 봐요. 김세연이는. 정확하게 진단을 하긴 뭘 했습니까? 지금요, 어? 우리가 보길 때는 폭망할 것 같다 이랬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어? 김종인이가 선거 이길 수 있다고 했어요. 이게 정확한 진단이었습니까? 그 다음에 김종인이는 중도의 가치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저 좌파의 가치를 가지고 그냥 이 쓴 약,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된 독약 같은데 당의정을 입힌 사람이 김종인이고, 그게 바로 그 당의정 이름이 경제민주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보수가 약자를 배려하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복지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도와줘야 될 사람들 확실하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회생 가능한 사람에게 지원하고, 그런데 아무한테나 다 돈 나눠주고, 그 다음에 경제라는 게 평등? 여러분, 시장에 평등이 어딨어요? 시장에 평등이 있으면은요, 민주화라는 거, 평등, 이런 가치를 갖고 가면은요, 다 소련처럼 되는 거예요. 다 똑같은 거 만드니까, 응? 어, 아주 그냥 구질구질하게 만드니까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응? 우리는 시장에서의 우월성, 어떻게 보면 남보다 더 좋은 물건을 만들어서 그걸 파느냐의 가치를 갖고 오늘날까지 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김세연이가 이렇게 김종인을 막 미는 거 왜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김종인이가 당을 장악하고 김종인이 데리고 온 뭐 청춘당인지 청년당의 삼십 대 애들로 딱 이렇게 병풍을 쳐놓으면 걔네들은 여러분 그냥 병풍인 거예요.
병풍인 거예요. 정말 저도 지금 이 통합당이 이거는 정말 뒤집어 엎어지고 거의 제가 보기에는 뭐 뼈를 깎는 내지는 가죽을 뭐 벗기는 그런 뭐 혁신이고 뭐 이걸 다 떠나서 정말 창조적인 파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없어져도 돼요, 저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통합당에 대해서 김종인을 이렇게 이식을 해주면서 유야무야 하면서 결국은 제이중대, 즉 중도의 가치를 표방한다 하면서 지금 민주당이 이중대로 만들려고 하는 게 김종인이고 저는 김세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세연은 왜 그럴까요? 김세연은요, 대권을 꿈꾸고 있어요. 김세연이 꿈꾸는 게 아니라 김세연의 그 모친이 꿈꾸고 있습니다. 김세연의 모친은 저는 참 잘 알고 있는데 훌륭한 점도 많고 또 어, 굉장히 자부심도 많고 지역구 관리 그 김진재 의원이 살아있을 때 이 부인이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세연은요, 김세연이 나온 게 아니야, 아니라 그 엄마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 어머니는 국회의원 몇 번 시키려고 내 아들 선거판에 내보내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즉 김세연을 부산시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대권을 먹게 하는 거, 이게 그 김진재 집안의 패밀리 프로젝트인 거예요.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왜? 이 나라 정말 우리 보수들, 우리 우파들이 제일 막아야 될 가치. 우리는 왜냐? 법치를 좋아합니다. 인치를 싫어해요. 세습은 인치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세연에 대해서는 우리가 날려버려야 됩니다. 자, 김세연은 한마디로 제가 김세연 씨한테 얘기를 하자면은 말 나온 김에 이번 총선의 불출마가 아니라 정치를 영원히 그만둔다는 정치 은퇴 선언을 해야 돼요. 그 이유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김세연은요, 갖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무조사도 받으면 안 되고, 어? 그래서 김세연이는 보세요. 김세연이가 어떤 식으로 국회에 들어와서 한 표를 던졌는가. 이제는 어떤 법안이라든가 이런데 김세연이가 어떻게 법을, 법안에 투표를 했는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딱 보니까 상당히 겁, 겁에 질린 투표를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세종시 수정안, 세종시에다가 모든 행정기관을 보내지 않고 오히려 알짜 대기업을 많이 보내가지고 세종시에 대해서 즉 부자로 만들어주고 일자리가 넘치는 도시로 만들어주고 서울은 그대로 이 나라의 행정수도로서 가자. 이게 엠비가 정말 박근혜 그 박근혜 의원의 반대를 무릅쓰고서라도 정말 자기의 양심을 걸고 하고자 했던 일입니다. 안 되는 줄 뻔히 알았어요. 왜? 친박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때 친박들이요, 거기에 대해서 수정안에 대해서 다 반대를 했습니다. 이거는 매국노들하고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신문 사설에서 즉 세종시 수정안에 대해서 반대를 한 이 매국노들, 어? 친박들 다 떨어뜨려라 했는데 친박들도 다 음? 붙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나라 유권자들이 지금 우리 보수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참패를 받을 만한 짓을 했다고 봅니다. 응? 나라를 생각해야지 어떻게 우상을 숭배합니까? 어? 박근혜, 어? 그, 그 박근혜를 왜 숭배했겠어요? 나한테 배지 달아줄 사람이니까 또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한 거죠. 응? 그리고 박근혜는 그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세종 시민들하고 충청도 시민 도민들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약속은 틀리나, 어? 어? 뭐 저기, 어? 오르나 무조건 지켜야 되나 되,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완전히 선거 기술자들의 논리하고 똑같은 겁니다. 선거에서 여러분 제일 나쁜 게 뭐냐? 강이 없는데 다리를 놔주겠다고 공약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붙었어요. 당선됐어요. 그 다음에 더 나쁜 건 뭐냐? 거기다가 진짜 다리를 놓는 거예요. 바로 그 당시에 박근혜의 말하자면은 메시지는 그거였습니다. 끝까지 충청도 우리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의회에서요, 국회에서요, 박근혜는 한 번도 반대 토론을 한 적이 없는데 그때 나가서 반대 토론을 했어요. 세종시 수정안 반드시 반대해라. 그러면서 레이저 눈빛으로 친박들 다 쏘아보고 친박들 자리 이렇게 다 해갖고 전화하고 혀단속한 거예요. 그 이유는 뭐겠어요? 엠비가 미워서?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종시 충청도 약속 진짜 지키려고? 아니에요. 충청도의 표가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 다음 대선에서 대통령 되려고. 자, 그때 여러분 김세연이가 투표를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세모를 했어요. 세모. 기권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황세모하고 김세연하고는 똑같은 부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지금 박근혜 안녕합시다 많은 분인데 다행히 이번에 우리 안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황교안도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구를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 끝까지 황교안에 대해서 그동안에 복장 터지고 이러는데도 이번 총선까지 황교안을 갖고 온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은요, 황교안을 일찌감치 버렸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총선 패배에 두 원흉은 누구냐? 진짜 두 원흉은 황교안하고 김형오입니다. 그 다음에 세컨드로 우리가 정말 정리해야 될 사람 누굽니까? 한선교하고 공병호입니다. 미래 한국당에 처음에 그렇게 지저분하게 자기들 또 욕심 차려가지고 어? 이 미래 한국당에 공천을 할 때는 당연히 위성정당으로서 이 민주당 애들 하는 것처럼 했어야 되는 거죠. 괜히 자기 정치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난파선처럼 돼서 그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등 돌린 거죠. 어? 아주 이 네 사람, 한국의 우파를 망친 네 사람들입니다.
저는 진짜 공병호 씨가 그렇게 치사하고 더티한 사람인지 몰랐어요. 저는 한선교가요, 그렇게 어? 꽁심을 가지고 어? 야, 참 놀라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제일 큰 책임은 황교안하고 김영호가 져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김세연은요, 지킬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비겁한 투표를 하는 겁니다. 국민을 대표하지 않고 자기의 기업과 자기의 운신을 대표하는 투표를 하는 거죠. 두 번째, 이 김세연은요, 우유부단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세 번째, 판단 능력도 없어요. 왜? 김종인을 앞세우는 걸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번째, 비겁하고 비열하다. 그런 점에서 이 김세연이는 영원히 이제 여의도는 물론이고 정치의 무대에 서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런 점에서 이제 통합당은 이제 끝장낼 각오를 하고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제 보겠다 이러면서 아주 냉정하게 이렇게 봐야 됩니다. 네, 우리 뿌뿌님께서 네, 우리도 직접 화법 배웁시다. 여옥 작가님처럼 젊은 보수는 영화 정직한 후보의 라면처럼 빵빵 터트려주는 겁니다. 네, 저도 어, 내년에 보궐선거 할 때 나갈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느 선거구 중에서 제가 되든 말든 저는 이제 메기처럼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도 후보를 내가지고 한두 명을 얼굴을 알리고 또 누군가를 뭐 당선시킬 수도 있는 거죠. 이 보궐선거는 이렇게 여러 선거 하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죽기 살기로 이판사판이고 사즉생 아니겠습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제가 선거 나가야겠다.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대선에서 그 열기를 모아가지고 저는 대선 승리에 모든 걸 바칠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네.